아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이게 뭐야. 음? 이게 뭐예요, 이게, 지금? 지금 뭔가 기가 막히죠, 지금. 일단은 지수 나오고 내려오긴 했는데, 이게 또 득달같이 또 이제 달라붙어가지고, 상황이 재밌는 상황이 됐어요, 지금. 이게 지금 일단은 지수는 해제를 하고, 일단 지수는 해제를 하고, 해제하고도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. 그런 상태인데, 야, 이게 뭔가 일단 가셨고, 지금 여기 딱 그려놓은데 지금 여기선 지금 딱 찍었죠, 지금. 딱 찍고 여기까지는 안 찍었지만 이것도 붕괴가 됐어. 일단 붕괴됐다 봐야 돼, 저 정도면. 3175. 이 상황인데 롱을 하면 안 돼요. 롱 이거 보고 롱 치면 안 돼. 지금 여기서 롱은 위험해요. 이렇게 깔렸다고 해서 롱 치면 안 됩니다. 이거 여기 롱이 위험해. 왜냐하면 굉장히 이게 있다고 해서 항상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죽는 놈만 죽어. 이게 지금 물론 올라가서 얘가 죽을 수도 있겠지만은 좀 위험합니다. 얘. 이게 지금 이거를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순간만큼은 쇼팀이 굉장히 강할 때거든요. 이게 약간 그 정당성을 가지고 지금 내리 꽂은 거라 세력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저거는. 그 모양도 그렇고 집전도도 그렇고 꼬라지가 지금 좀 약간 피냄새가 나요, 이거는. 아무튼 여기서 롱을 치면 안 됩니다. 롱을 치면 안 되고 익절은 알아서들 잘 하세요. 한 스탑 로스 이쯤에다 걸든지. 어차피 못 먹어. 그 TP를 여기다가 뭐 해서 이중 반등만 딱 하고 먹고 째든지, 아니면 여기다 stop loss TP 다 걸든지, 아니면 스탑 로스 여기다가 걸어놓고 이 라인에다 걸어놓고 내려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쭉 빠지면 그냥 그것까지 다 먹어보든지, 뭐 그렇게 가야 돼요. 지금 이 상황에서는 여기서 롱을 까면 안 돼. 이제 제가 진짜 위험한 롱이에요, 여기는. 여기 롱 까지 말고 일단은 이대로 좀 지켜봅시다. 지수가 해제됐다고 해서 뭐 더 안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뭐 저거 하는 건 아니니까, 일단은 여러분들 지수 나오고 포지션 이쯤에서 다 거셨을 거야. 이쯤에서 걸거나 아니면 최소한 여기쯤에선 걸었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. 이 부분에서. 디스코드 지수 보신 분들은 좀 더 일찍 걸었겠죠. 근데 이제 유튜브 보고 걸었어도 이쯤이야. 유튜브 업로드 시간이. <laughs> 이거니까 지금 다 어느 정도는 무슨 짓을 해도 이익을 보고 있을 거예요. 심지어 alt를 숏을 쳤어도 이익을 보고 있을 겁니다. 근데 일단은 이익이 나는 상태에서 요리를 하는 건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. 일단 칼을 드는 것까지는 제가 어느 정도 하지만은 거기서 요리하는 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는 거라 또 그런 재미까지 제가 뺏었어야 되겠습니까? 여러분들 여기서 익절하십시오 이러면 여러분들 기계가 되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익절은 잘 해보세요, 알아서들. 막 계속 존버하다가 막 음전 뜨고 그러지 말고. 아무튼 지금 상태는 한 요 정도에다가 스탑 로스 걸거나 뭐 어떻게 해봐야 되는 상태인데, 어질어질하네요 지금. 어질어질해요. 이거는 지금 이더리움 차트인데 렉 먹었나봐요. 렉 걸렸네. 렉 걸렸고. 하여튼 이거는 저도 지금 좀 어질어질하네요. 분명히 노리는 건 지금 이걸 노릴 텐데, 이거를 노려야 할 텐데 또 이 라인이야? 또 이 라인이야?
정말 끔찍합니다 진짜. 이거 지금 여기서만 지금, 그죠? 여기 아니면 여기 지금 좀 많이 저거 된 게 보이거든요 지금 hiding position이. 이제 여기 hiding position 싹 다 날라갔고, 청산맵 킹피셔 상의 그런 거와 hiding까지 완전히 날라갔고, 지금 여기거든 지금 이제는 여긴데, 이게 또 내리는 게 일이라 숏은 숏대로 쌓였고, 지금 이거 데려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지금 좀 혼란해. 굉장히 혼란한 상태예요. 이더 정상화 됐네. 이게 이더거든. 이더 같은 경우는 지금 덜 찢었어요. 여기까지 가야 돼, 이더는. 이더는 지금 상태가 아주 개슴츠레해요. 2853. 근데 이것도 한번 선을 한번 쳐줄게. 여기까지 가야 지금, 응? 이게 지금 해결이 안 된 상태거든. 너는 도대체 여기서 몇 퍼가 오른 거야? 어우, 끔찍해. 끔찍합니다. 10%야? 아하, 참. 그러면 넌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? 설마 이게, 아니구나. 아무튼 여기까지 해결이 돼야 되거든, 얘는. hiding상. 여기까지 해결이 돼야 되는데 얘는 그렇고, 얘 없어요. 실질적으로 킹피셔에는 여기가 없어요. 없고 위에가 바글바글 하지만은 실상 여기가 중간입니다. 지금 여기가 실상 킹피셔에는 지금 이게 안 나와요. 지금 이게 안 나오지만 실상 중간인 거예요, 여기가. 그러니까 여기서 롱을 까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내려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좀 약간 좀 어려운 곳입니다. 여기서는 이제 휩소질을 하면 안 돼요. 여기서 휩소, 숏, 롱, 숏, 롱, 숏, 롱, 숏, 롱, 숏, 롱, 숏, 롱, 이렇게. 아, 당연히 롱이지. 이렇게. 한번 삑살 날 때 됐어요. 이해 되죠? 삑살 날 때가 된 거예요. 차트상으로도 삑살이 한번 날 때가 됐어요. 이게 아닌데 뭐 이러면서 이제 사람 이렇게 교육시켜놓고 마탱이 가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. 얼마나 교육이 잘 됐습니까? 어? 몇 번이야 이게? 이제 안소가 롱이야 뭐 이러면서 위에 요것도 바글바글 하겠다. 근데 뭐 갈 수도 있죠. 갈 수도 있는데 확률 싸움 하면 안 돼 지금은.
힙소도 한 두세 번만 제가 하라고 그랬죠. 저번에도 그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한 두세 번만 하라 그랬지. 4번 이상 하지 말라 그랬어요. 장난도 정도껏 쳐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. 아무튼 지금 요런 상황이니까 지금 이익 보고 계신 분들 알아서 조리를 알아서 하십시오, 지금은. 그리고 다음에 좀 확실할 때 또 지수 나오면은 또 매매 하든지 아니면 또 이제 단타로 또 이렇게 또 해볼 수 있을 때 또 하든지 그렇게 좀 과할 때 이럴 때 한 번만 살살 들어가다 보면은 시드는 우상향 할 거라고 믿습니다. 우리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. 어우, 달아요. 한 4% 되네. 달어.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릴게요.